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제가 워홀 와서 살고 있는 집인데 오늘은 이 일본 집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집 소개를 좀 하고 일본은 월세가 어느 정도 되는지, 뭐 일본 집 구할 때 뭐 어떤 점을 좀 생각하면 좋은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집 소개를 좀 하자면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요. 집 구조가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. 그냥 싼 집이라 이렇게 돌면은 주방, 욕실, 화장실, 그리고 이 방 두 개. 이 방은 이제 제 친구가 사는 곳이라 들어가진 않을 건데 이게 이제 투케이라고 하죠. 방 두 개, 부엌 하나 있는 거. 얘 이제 쓰레기 버리는 곳. 저는 한국에서만 분리수거를 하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. 우리가 분리수거 해봤자 미국은 그냥 쓰레기 다 버린다, 뭐 그래서 환경오염된다, 뭐 이, 이런 얘기 있는데 일본도 은근히 빡셉니다. 이거 쓰레기 버리는 게. 지금 일반 쓰레기 이렇게 모아놨잖아요. 일반 쓰레기 이런 페트병, 뭐 캔 이런 거는 당연히 이렇게 구분을 해서 버려야 되고, 이게 또 요일이 있어요. 버릴 수 있는 요일. 예를 들면은 보통 쓰레기, 일반 쓰레기는 뭐 월요일, 금요일만 버릴 수 있고, 뭐 페트랑 뭐 시기 뭐 분리수거 그런 거는 또 이것도 좀 복잡해요. 아무튼 어려워. 뭐 여기는 이제 한 번도 안 쓴 밥솥. 지금 일본 쌀값이 너무 비싸서 그냥 햇반 사 먹고 있습니다. 진짜 장난 아니게 비싼 게 쌀값이 오 킬로그램에 사만 원 정도 돼요. 막 고시히카리 그런 것도 아닌데 너무 비싸서. 그래서 반찬 같은 거는 어떻게 싸니까 좀 해먹는데 이 밥은 도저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애용하는 전자레인지 있고, 이 냉장고 있고, 냉장고 안에는 이제 간식거리, 여기는 친구 거고, 이거 유통기한 다 지났다는데 조만간 친구가 화장실에서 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. 지금 청소를 해놔서 그래도 좀 깨끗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남자 둘이 사는데 깨끗한 거 아닌가? 아무튼 여기가 주방이고, 이제 화장실, 건식 화장실이죠. 일본 화장실은 변기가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물 내리면 손 씻으라고 물이 나와요. 근데 문제가 비누 놓을 곳이 없어가지고 똥 싸고 어차피 욕실로 가서 손을 씻어야 돼. 럭키비키로 좀 안 묻으면은 그냥 저기서 씻으면 되는데, 혹시나 묻으면은 욕실로 와서 하는 거죠. 이게 욕실이고요. 이 집이 지금 북향이거든요. 그래서 햇빛이 잘 안 들어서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햇빛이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, 욕실이. 그래서 곰팡이가 좀 많이 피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 방. 이제 여기가 제 방인데 몇 평인지 모르겠어요. 일본식으로 표기돼 있어가지고 아마 다다미 여섯 개 들어가는 그 정도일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옷장 있습니다. 옷장. 여기는 제 일본인 친구. 그리고 여기가 제가 편집하는 곳. 문을 열고 나가면 여기가 이제 베란다. 이렇게 베란다 있고, 빤스를 매일 빨아서 빤스밖에 안 걸려 있는데, 아무튼 집 구조는 이게 끝이에요. 그렇게 넓지도 않고, 저희가 일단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최대한 돈 안 쓰는 집으로 가자 해서 온 건데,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살기에는. 에어컨도 방마다 있어가지고 실외기가 하나긴 한데 하나로 이제 두 방 틀어도 문제는 없더라고요. 문제가 되는 건 이제 전기세가 비싸가지고 에어컨을 많이는 못 틉니다. 한국에는 아직까지도 장마인가? 잘 모르겠네. 아무튼 여기는 최근까지 장마였어요. 그래서 집이 엄청 습했는데, 그래서 이게 한 산지 이 주 정도 된 거거든요. 지금 물이 꽉 차가지고 무거울 정도. 아, 이거 맨날 돈 주고 사느니 습기 제거제 사야겠다 해서 습기 제거제 산 건데, 습기 제거제 사자마자 장마가 끝났어요. 그래서 이제 멍청비 냈지 또 멍청비. 아, 이거는 틀니 아닙니다. 교정기예요, 교정기. 저 이빨 아직 건강하고요. 일본 제가 온 지 한 한 달 조금 넘었는데 그동안 좀 느꼈던 거? 그런 거 좀 얘기하고, 여기 월세 같은 거 그런 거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사는 이 집이 월세가 육만 천오백 엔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오십팔만 원 정도? 근데 이제 저는 친구랑 둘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한 사람당 이십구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거죠. 지역은 오사카고요. 오사카 우메다에서 한 지하철 타고 이십 분 정도 거리고, 역까지는 도보로 오 분 정도? 역세권이죠, 역세권. 월세에다가 관리비랑 이제 수도세, 기본요금 여기까지 합친 거기 때문에 뭐 집 자체로 들어가는 돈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, 이제 전기세랑 가스비, 따뜻한 물 쓰려면 이제 가스보일러 써야 되니까 가스비가 좀 은근 비싸더라고요. 저희가 십일치 보일러를 냈는데 따뜻한 물밖에 안 쓰니까 그렇게 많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만 원이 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달 쓰면은 한 사만 원? 그 정도 나오지 않을까. 뭐 더 들어가는 돈은 뭐 생활비죠, 생활비. 생활비는 자기 쓰는 거에 따라서 많이 다른, 다른 거니까. 이제 일본에서 사는 얘기를 조금 해볼 건데, 물론 저는 이제 한 달도 안 됐고 이제 알바를 구하기 시작하는 거긴 하지만 제가 살고 있는 이 오사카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
한국인이 살기. 일단 아무리 나가서 여행을 하는 걸 좋아한다고 해도 결국은 한국 음식이 생각나거든요. 여기가 베드타운이에요, 제가 사는 데가. 근데도 한식집이 오 분 거리 안에 있어요. 그 정도로 한식집이 많고, 그 한식집을 하시는 분들 중에 한인분들이 있어서 진짜 한국 맛이 나는 데가 많아요. 일본에 살고 싶다는 느낌이 딱 들었을 때 어느 지역을 가야 될지 이게 많이 고민들 하시잖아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도쿄를 원하시거든요. 돈 많으시면 가셔도 돼요. 근데 생각외로 이 집세 이외에 나가는 돈이 꽤 많이 들어가가지고, 이제 그것도 있잖아요. 저희는 없었는데 이제 시키킨이나 레이킨, 집 처음 들어갈 때 이렇게 돈을 내는 거죠. 이제 시키킨은 약간 한국 보증금 그런 비슷한 거고, 레이킨은 레이가 예절할 때 그 예자거든요. 그냥 집주인한테 돈을 주고 들어가는 거예요. 고맙다고. 그래서 이런 데서 돈이 좀 많이 빠져나갈 수도 있고, 일단 오면은 가구 같은 거 막 사야 되잖아요. 한국이면은 뭐 최저가 비교해서 쿠팡에서 시키고 이러면 되는데, 아 이거 말하려면 또 그거 얘기해야 되는데, 택배에 대한 얘기. 근데 이거는 지금 말하면 또 산으로 갈 것 같아서 조금 이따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. 아무튼 그런 데서 이제 돈이 많이 나가니까 도쿄로 가실 거면 막 한 천오백, 이천 이 정도는 최소한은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게 안 들고 가면은 뭐 여기 영주권이 있는 게 아닌 이상 이제 일할 수 있는 한도가 있거든요. 알바를 해도 집세 내면 끝이에요. 그러니까 도쿄, 뭐 요코하마, 사이타마, 아니면 뭐 도쿄 근방 어디 이렇게 가도 오사카에서 사는데 거의 두 배 아니면 그 이상 막 이렇게 들어가니까 어, 도쿄 가실 거면은 돈 많은 분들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아니면은 뭐 놀기도 힘들 것 같은데 생각 많이 하셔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도쿄는 그렇고, 내가 일본어를 정말 잘한다 그러시면은 적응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까지 막 잘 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워홀이니까 대충 일하고 거기서 일본어도 배우고 막 하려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, 그렇게 하시려면은 오사카나 후쿠오카나 나고야를 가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일 구하기가 생각보다 힘드실 수가 있어요. 제 친구가 이제 그런 경우인데, 면접을 그 친구가 여섯 개를 봤거든요. 딱 하나 붙었어요. 한국인 사장님 있는 곳. 일본인이 사장님인 가게에서 일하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오사카, 후쿠오카, 나고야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한국인 사장님이 웬만하면 계십니다. 일이 정말 안 구해져서 돈이 막 없어가지고 돌아가거나 그런 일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. 일본어가 좀 부족하시다고 하면은 대도시를 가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여기 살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오사카 선택하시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 있잖아요. 막 오사카 사람들이 혐한을 한다 막 이런 얘기가 가끔 들리긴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. 특히 술집에 갔을 때 약간 술 한잔 들어가면 너도 나도 친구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, 오사카는. 물론 다른 데는 제가 살아보진 않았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사람들 괜찮습니다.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사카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전 추천합니다. 앉아서 떠드니까 잡소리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집 구할 때 주의할 점이나 꿀팁 같은 거 좀 적어둔 게 있거든요. 이것까지만 제가 얘기하고, 일단 그 집 구하실 때 아까 제가 얘기하려고 했던 택배, 본인이 거주할 집에 택배 박스나 관리실이나 그런 게 있는지 한번 처음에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그게 없잖아요. 그러면 택배를 받으려면은 집에 무조건 있어야 돼요. 그거 한 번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택배 박스가 있으면은 거기다 그냥 두고 가라고 하면은 두고 가시거든요. 그러니까 집 구하실 때 택배 박스 있는지 한번 물어는 보시라. 그리고 인터넷 깔려 있는지 그것도 한번 물어보세요. 저희 집은 이제 인터넷 선이 없어가지고 와이파이를 쓰고 있는데 이게 날이 더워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좀 자주 끊깁니다. 있잖아요. 막 게임할 때 끊기면은 막 좀 화가 납니다. 그러면 그러니까 인터넷 선이 있으면은 이제 랜선 연결해가지고 쓸 수 있는데 그거를 또 설치를 하려면, 공사하려면은 돈이 엄청 들어가요. 컴퓨터를 사용하실 거면 인터넷 선이 중요하잖아요. 있는지 꼭 물어보시고, 그리고 에어컨 있는지. 일본은 뭐 설치하려면 돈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. 에어컨도 인터넷이랑 똑같이 한 번쯤 물어보셔야 돼요. 꼭 물어보셔야 돼요. 사람 죽어요, 이거. 아, 그리고 일 층에 가끔 맨션이든 어디든 간에 음식점이 있는 곳 있거든요. 그런 곳은 바퀴벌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다행히 제가 사는 이 집은 아직까지는 바퀴벌레 안 나왔는데 뭐 여기도 살 수도 있죠. 저는 약간 끔찍하게 싫어해서 지금 어디든 약을 쳐두고 있거든요. 벌레 싫어하시는 분들은 일 층에 음식점 있다? 무조건 피하세요. 내 집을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일 층에 음식점이 있으면은 바퀴벌레 무조건 나옵니다, 진짜로. 물론 거기가 관리를 너무 잘해가지고 건물 통째로 막 약을 친다 이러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아닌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엔. 실제로 그 음식점 근처 길가에 돌아다니시는 걸 보기도 했고, 바 선생님이. 뭐 주의할 점은 이 정도고, 꿀팁 하나만 제가 말씀드릴게요. 저 같은 껄뱅이들이 약간 솔깃할 만한 꿀팁인데, 집 구하시는 분들 아니어도 그냥 여행 오시는 분들한테도 좀 팁이 되는 거예요, 이건. 돈을 좀 아끼고 싶다 하시면은 교무슈퍼나 상대 가시면 됩니다.
저희 집 근처에 이제 이온몰도 있고 상대도 있고 교무슈퍼도 있고 뭐 머시기 머시기 해가지고 막 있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싼 마트가 상대랑 교무슈퍼. 진짜 차이 많이 나는 거는 이십 퍼센트 이렇게 차이 날 때도 있어가지고 똑같은 상품인데도 그 정도로 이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생활비를 아끼는 데에서 좀 많이, 많은 역할을 합니다. 그게 이거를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까? 아무튼 이거는 끌베이 꿀팁. 그리고 여기 한인분들한테 들은 건데 그 교무슈퍼 가면은 고추장도 있고 쌈장도 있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된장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한식 만들 때 필요한 재료 같은 것도 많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여행만 다니면은 돈이 아 진짜 천문학적으로 깨지거든요. 사실 제가 여행 중도 포기한 것도 돈 문제가 가장 컸는데 뭐 다른 이유도 있었지만은 앞으로는 이런 영상도 조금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와, 이제 늦었다. 세일 시간 늦었다. 아무튼 저는 도시락 찌꺼기라도 남으면 그거라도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빨리 가야지.